간절기용 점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목선은 살짝 이렇게 올라온 목선입니다. 여기에 스트링을 잡을 수 있어서요. 스트링을 없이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, 스트링을 쫀쫀하게 잡아서 입을 때도 느낌이 너무나 틀려요. 스트링을 잡아서 입으면은 뒤에서 봤을 때 핏도 너무나 예쁘고요. 이런 식으로 살짝 쫀쫀하게 잡아서 입었을 때 느낌은 뒤에서 핏이 살짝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돼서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팔 소매는 끝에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중간 부분이 너무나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이렇게 고무 밴딩으로 쭉쭉 늘어나게끔 되어 있는 옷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런 핏? 근데 여기가 주름이 살짝 고무 밴딩으로 잡혀 있어서 이 부분이 너무나 멋스럽게 주름이 들어가 있고요. 겉쪽으로는 주름 없이 안쪽으로 이렇게 주름이 들어가 있는 옷. 앞쪽으로 크게 빅주머니 들어가 있고 이 주머니는요 밑으로 뚫려져 있는 주머니예요. 그러니까 주머니 있는 것처럼 크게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주머니는 실질적으로 여기 지퍼를 열면은 주머니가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옆으로도 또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옆선으로도 주머니 이렇게 이쪽 이렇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는 옷, 그리고 앞으로는 크게 포켓만 있는 모양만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입었을 때 그냥 멋스럽게 간절기 되기에요. 진짜 멋스러운 옷입니다. 안쪽으로 스트링도 잡을 수 있어서요. 스트링을 잡아서 살짝 안쪽을 셔링을 잡아서 입으면 조금 더 점퍼 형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한, 이렇게 쫀쫀하게 잡았을 때 입었을 때 느낌은 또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요. 저는 밑에다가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저희 면바지 같이 착용했어요. 오픈해서 입더라도 편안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. 뿌리 색상입니다. 제가 조금 전에는요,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이런 면바지랑 입었다면요, 지금은 슬랙스 바지 밑으로 뚝 떨어지는 저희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너무나 멋스럽고요. 이 명품 브랜드랑 똑같은 디자인으로 나오는 정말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밴딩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밴딩 들어가 있어서 너무나 멋스러워요. 원단 자체는요, 살짝 도톰한 프라다 원단 생각해 주시면 되고 카라 부분도 내려서 입으실 수도 있고 다 올려가지고 입더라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오픈해서 하나 뚝 걸치는 느낌으로 입더라도 이런 식으로 출근 룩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요. 캐주얼 룩으로도 어떻게 입냐에 따라 충분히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해낼 수 있는 멋스러운 스타일의 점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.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48이고요. 가슴 단면은 68 나오고 암홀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5부터 77 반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 두 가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.